땅살래 집살래 권소장입니다. 성주 IC 4분, 다사 29분이면 도착 가능한 럭셔리 단독주택입니다. 이곳은 경상북도 성주군 대가면입니다. 성주와 고령을 잇는 가야로에서 바로 보이는 오늘은 전원주택 단지 중 가장 럭셔리한 주택입니다. 대지 151평, 건평 45평, 1층 30평, 2층 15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곳에서 고령 쪽으로 가는 가야로가 시원하게 뻥 뚫려 있는 막히지 않은 뷰입니다. 현재는 임야이나 준공되면 바로 대지로 전용될 예정입니다. 이곳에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텃밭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다른 집들과 이렇게 울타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편백나무나 측백나무 등으로 원하시면 시공 가능합니다. CCTV는 4대, 상수도 외부에 설치되어 있고요. 이곳에서 가야로로 향하는 고령 가야로로 향하는 길이 촥 뚫려 있습니다. 벽 마감이나 현관문마저도 고급 재료로 다 마감 시공한 곳입니다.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양쪽 신발장에 충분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든 우리 물건 적재 가능하고요. 현관 들어오시면 오른편으로 거실 겸 주방이 있습니다. 거실에 간접 조명 등 깔끔하게 시공되어 바로 이사 들어오시면 됩니다.
실사용자에 맞춰 편리성을 강조하였습니다. 싱크대 높이보다 살짝 낮게 아일랜드 식탁도 따로 있고 주방 옆에 이렇게 장, 냉장고 다 넣으면서도 냄새나는 것 조리 가능한 보조 주방 따로 또 있습니다. 보조 주방에는 가스레인지, 본 주방에는 인덕션으로 딱 분리해서 시공한 점도 눈에 띄었습니다. 복도를 따라가 보면 발코니가 1층에도 2층에도 각각 1층에 3평, 2층에 4평 정도 있습니다. 1층에는 방은 1개이나 손님들 사용하실 수 있는 공용 욕실 하나 더 있습니다. 이렇게 2층으로 향하는 문을 가릴 수 있는 여분의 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이렇게 계단 밑에는 우리 물건들도 적재할 수 있고 작은 창고를 하나 더 만들어 두었습니다. 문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깔끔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2층 가는 계단을 앞쪽에는 이렇게 안방, 붙박이장 시공도 다 되어 있지만 옆쪽으로 드레스룸까지 다 있는 안방이 있습니다. 드레스룸이 있는데도 붙박이장까지 시공 다 해두어 더욱 좋습니다. 파우더룸 겸 드레스룸입니다. 시스템장도 요즘 스타일입니다. 안방 욕실입니다. 충분한 공간이 다 세심하게 사용자를 배려한 인테리어 공간이 하나하나 눈에 띕니다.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2층에는 방 2개, 화장실 1개, 발코니 약 4평이 있습니다. 이곳의 난방은 LPG, 가스 개별 난방입니다. 주 구조물은 스틸하우스입니다. 발코니가 1층뿐만이 아니라 2층에도 있는 것이 눈에 띄었는데요. 2층에 있는 이유가 있었습니다. 발코니만 바라봐도 정말 탁 트인 시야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. 의자 하나 두고 커피 한잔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2층 방에도 붙박이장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.
2층에 방 2개, 욕실 1개이나 정말 방 방마다 붙박이장이 싹 다 있어 수납할 공간이 정말 넉넉했습니다. 본 주택은 독일 시스템 창호를 모두 사용하고 모든 자재가 다 고급입니다. 건물의 모든 창에는 반사 필름 처리가 되어 있어 밖에서는 아니 보이지 않습니다. 남들과는 다른 럭셔리한 단독주택 찾으셨다면 본 매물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금액 파격적으로 5억 5천만 원에서 4억 1천만 원까지 파격 인하하였습니다.